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이재희 지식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역사 탐방편으로 지난 2004년 조선일보사가 주최하고 신한은행이 협찬해서 진행되었던 제18회 일본 속의 한민족사 탐방기입니다. 이번에는 지난 방송에서 소개한 상편과 중편에 이어 세 번째 하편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한민족사 탐방 하편에서는 오사카에서 교토, 아스카, 다시 오사카와 부산에 이르기까지의 탐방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면에서 탐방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도는 오사카에서 교토와 아스카를 거쳐 다시 오사카와 부산을 잇는 탐방 경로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12월 10일 금요일 우리는 선내 식당에서 아침 식사를 마치고 교토로 가기 위하여 8시 30분에 전용선에서 출발하였습니다. 교토는 평안시대부터 명치 유신까지 1000년 동안의 왕성이 있던 천년고도의 우아함이 숨쉬는 곳입니다. 교토는 794년부터 1869년 강호시대 명치천황이 수도를 도쿄로 옮길 때까지 일본 천황과 황실이 있던 곳입니다. 그리고 교토는 예술과 문화의 꽃을 피웠던 곳이기도 합니다. 교토에는 우리나라에서도 잘 알려진 제1교포가 운영하는 MK택시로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교토로 가는 길에 전차가 운행되는 것을 보면서 옛날 서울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건물들은 회색 지붕이 많아 보였고 차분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특히 건물이나 주택에는 창문에 역삼각형의 적색 표지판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역삼각형의 적색 표지판은 지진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일본에서 재난이 발생할 경우 외부에서 구조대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을 표시한 것이라고 합니다.
지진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일본 특유의 문화현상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버스를 타고 가면서 집집마다 창문에 커튼이 가려져 있는 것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금각사에 도착한 것은 오전 10시 10분경이었습니다. 육단송 배 모양 소나무가 인상적이었습니다. 10시 50분에 금각사를 출발하여 11시 25분에 진화 스님이 창건했다는 광룡사에 도착하였습니다. 일본 국보 1호인 미륵보살 사유 반가상이 있는 곳입니다. 이 불상은 우리나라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국보 83호인 금동미륵보살 반가 사유상과 너무나 흡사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불상이 우리나라에서 건너갔다는 확신을 갖게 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12시에 광룡사를 출발하여 일본인에게 마음의 고향이라는 아스카로 향하였습니다. 오늘은 일정이 바빠서 고속도로 휴게소에 잠깐 들렀다가 버스 안에서 도시락으로 점심 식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스카에는 오후 2시 40분에 도착하였습니다. 아스카는 6, 7세기 한반도를 비롯하여 대륙으로부터 불교 등 여러 문물을 받아들여 일본 문화의 꽃을 피웠던 고장입니다. 지금은 고문화지구로 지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는 성무대와 고성총 고분, 일본 동백 등을 둘러보았습니다. 성무대는 우리나라에서 발견된 것과 같은 형태의 석실 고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무덤의 주인이 누구인지는 아직도 신비로운 수수께끼가 풀리지 않는 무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고성총은 고구려 양식의 채색 벽화로 유명한 유적이며 무덤의 주인은 한반도 계열로 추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후 4시 15분에 고성총을 출발하여 4시 25분에 아스카 자료관에 도착하였습니다. 국립 아스카 자료관은 아스카의 역사적 풍토와 문화재의 보존 활용을 위하여 1975년에 개관하여 아스카를 이해하는 가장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
아스카 자료관은 백제 후예들이 세운 아스카가 얼마나 훌륭한 도읍이었던가를 보여주는 박물관이라고도 합니다. 우리는 오후 5시에 아스카를 출발하여 오후 6시 20분 오사카항에 정박해 있는 후지마루호에 승선하였습니다. 선내 식당에서 저녁 식사를 마치고 밤 8시에는 신영훈 한옥문화원장의 선상대학이 있었습니다. 12월 11일 토요일, 오늘도 쾌청한 날씨였습니다. 탐방단은 오전 8시 30분에 전용선을 출발하여 8시 50분경 오사카성에 도착하였습니다. 오사카성은 풍신수길이 쌓았는데 당시 성의 크기는 현재의 규모보다 5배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사카성은 전란으로 소실되었고 그 후 덕천 가광이 재건한 것이 오늘날의 오사카성이라고 합니다. 오사카성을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사진 자료는 풍신수길이 쌓았다는 오사카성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오전 10시에 오사카성을 출발하여 마지막 탐방 일정으로 대판 상권 신사이바시를 견학하였습니다. 오사카의 상권인 신사이바시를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사진 자료는 오사카의 상권 신사이바시를 담은 것입니다.
탐방단은 쇼핑을 마치고 12시 20분 신사이바시를 출발하여 다시 전용선에 승선하였습니다. 선내에서 점심 식사를 마치고 한 주일간의 일본 탐방 내용을 기록한 수첩을 넘겨보았습니다. 수첩을 넘기면서 일정이 너무나 빡빡했던 한 주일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람은 좀 차가운 편이었으나 날씨는 매우 화창하였습니다. 잠시 후면 이번 탐방 일정을 모두 마치고 일본을 떠나게 된다는 생각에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았습니다. 오후 2시 30분에는 악대의 연주와 오색 테이프가 어우러지면서 출항식이 있었습니다. 출항식에 이어 후지마루호는 고동소리와 함께 천천히 움직이며 환송객들을 뒤로 하면서 오사카항을 출발하였습니다. 오사카항의 출항식에서 악대가 연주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사진 자료는 오사카항의 출항식에서 악대가 연주하는 장면을 담은 것입니다.
일본 소방정이 나타나 물줄기를 뿜어대며 후지마루호 주위를 빠른 속도로 달리면서 우리 일행을 환송해 주었습니다. 후지마루호는 오후 4시 10분에 아카시 대교를 지났고 밤 8시 19분에 세토 대교를 통과하였습니다. 멀리 아카시 대교를 지나가면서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사진 자료는 후지마루호에서 본 아카시 대교의 모습입니다.
밤 8시 20분에는 한양대학교 김병모 교수의 한국인 당신은 누구인가 라는 주제의 선상대학이 있었습니다. 12월 12일 일요일 오전 7시 30분에 선내에서 아침 식사를 하였습니다. 날씨는 여전히 섭씨 14도에서 16도로 쾌청하였습니다. 오전 9시에 선내 예배가 있었고 선내 극장에서는 9시 30분경에 영화 상영이 있다는 안내 방송이 나왔습니다. 우리 탐방단 일행은 오전 10시 40분경 대마도를 통과하였고 선내 식당에서 마지막 점심 식사를 마쳤습니다. 12시 20분경 멀리 부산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부산 앞바다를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사진 자료에는 멀리 부산 앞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후지마루호는 오후 2시에 부산항에 입항하였고 입국 수속을 마친 우리는 대기하고 있던 버스를 타고 부산역에 도착하였습니다. 부산역까지의 탐방 일정을 마치고 부산역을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사진 자료는 이번 탐방 일정을 마무리하는 부산역 전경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일본 속의 한민족사 탐방은 지금도 일본의 도처에 남아있는 우리 민족의 역사 유적과 문화 유물을 직접 찾아봄으로써 우리 선조들의 숨결을 느낄 수 있었던 여행이었습니다. 또한 이번 여행을 통하여 한일 간 고대사에서 일본 열도를 지배하던 우리 민족의 위대한 힘을 느끼게 하는 소중한 기회이었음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탐방은 우리의 자랑스러운 선조와 조국에 대한 자부심을 갖게 하는 역사 기행이었습니다. 학교에 돌아가면 수업 시간을 통하여 우리 학생들에게 소중한 체험을 함께 함으로써 역사 속에서 한일 관계의 실상을 바로 보는 기회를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정리하였습니다. 오후 5시 46분 서울행 KTX를 타는 것으로 6박 7일간의 일본 탐방 일정을 모두 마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후쿠오카, 구마모토, 아소산, 벳부, 오이타, 세토내해, 오사카, 나라, 교토, 아스카, 오사카로 이어지는 한민족사 탐방기를 하편까지 3회에 걸쳐 감상하였습니다. 이번 역사 탐방은 탐방단원들이 한일 간 고대사를 바로 이해하여 학생들과 우리의 이웃 그리고 후세들에게 이를 정확히 전달하여 올바른 역사관을 형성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조선일보사는 올바른 역사관 형성을 통하여 우리 민족이 세계 속에 당당한 한민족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기획한 것이었습니다. 이번 방송을 통하여 한민족사 탐방을 주최한 조선일보사와 행사를 협찬한 신한은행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널리 알려지게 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독자 여러분과 한일 간의 왜곡된 고대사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공유하는 계기가 되었길 기대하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 구독 중으로 바뀌면 무료 구독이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유익한 방송을 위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